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딘가요?
이것은
오늘 어디예요? 여긴 어딘가요?
캠핑장.
캠핑장에서 캠핑장에서 과연 아빠가 사온 선물은 뭘까요?
여자.
눈사람. 뭐 만들었어요? <gasps> 눈사람 만들었어?
이거 엄마가 가져서 너무 차가워.
이야. 알았어, 잠시만.
<laughs> 웃긴다. 캠핑장에서 과연 아빠가 사온 선물은 뭘까요?
여자.
짠! 두 박스!
여자트. 그때도 다섯 편 따, 따던 거기에서 대박 대박했죠.
오늘은 뮤가 한 장 나왔죠?
뮤 나왔어요.
뮤브이 나왔어요. 오늘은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뮤 브이맥스랑 뮤 X 특일.
특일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두 박스인데 시우가 다 뜯을 거예요? 아니면 소희도 뜯을 거예요?
저도요.
소희도 할 거예요? 소희 출연해주세요.
토인 오늘 내기 안 할 겁니다. 그냥 같이 뜨는 거예요.
네. 소희 여기 앉으세요.
한 박스씩 뜨는 거예요.
네. 소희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은 한 박스씩 누가 무슨 박스 할 건가요?
내기 안 하니까 나 그냥 이 박스로 그냥 가자.
네, 소희는? 네.
A few moments later.
소희 한 박스 아빠가 뜯어놨고요.
나도 뜯어놨어.
자, 이렇게 놓고요. 소희는 아직 시작하지 마세요.
나.
아빠가 뜯어줄게요. 그 다음에 시우도 아빠가 미리 뜯은 한 박스.
네.
좋은 거 나온 사람이 아빠한테 뽀뽀해주고 춤춰주기로 했죠?
네.
밖에는 눈이 오고 있어요. 우와, 밖에 한번 잠깐 볼까? 밖에 봐봐요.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눈이 많이 와요.
어, 소리 처음부터 위 나오고.
우와, 오늘 많이 나온다. 자, 그러면 소희와 시우의 시우의 대결 사탄 캠핑장 시작!
네. 아, 브이맥스 나왔다. 어? 어, 보던, 우와.
우와,
벌써 나왔어. 어, 보던.
오, 유싱렉스 V.
오, V 여기.
그거, 그거, 그거. 세 번째 카드. 오, 라티오스!
여기
오! 전설 카드다! 좋은 거. 전설 카드예요.
오, 전설이에요?
전설이에요. 뒤에 샹델라 포텐인 것 같아. 전 전설 나왔어요. 오, 드랙 화이트 오조. 퓨전 포켓몬이네요. 퓨전이에요. 아, 여기, 이것도 퓨전이네!
오, 소희 브이맥스 나왔다. 펄스멍. 펄스멍 나왔다. 멍멍멍멍 해줘야죠.
난, 나는 샹델라라고 적혀있어. 방광이다. 브이맥스 같아.
오, 소희! 이게 뭐야?
네, 모르겠다. 오, 하이퍼레어.
소희 하이퍼레어 나왔다.
아, 내 특이 더 좋아해요.
근데 여기 여기 세 개 있는데.
우와, 반짝반짝 자랑해봐요.
오, 샤인, 샹델라,
엄마한테도 자랑해주세요.
엄마, 이것 봐.
브이맥스 나.
반짝반짝 빛나는 거야.
어!
왜, 아빠 이거
이거 나왔다!
뭐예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
좋은 거예요?
퓨전. 난 퓨전, 나 이거 브이맥스 퓨전이에요.
오,
얘는 뭐지? 근데 무조건 유 브이맥스가 나와야 되는 거. 무조건 사십 번이 나와야 돼요.
뮤 사십 번 나와야 되는데, 그죠?
사십 번이 나오면 이기는 거예요?
그거 뮤, 뮤 하이퍼 레어가 더 좋은 거잖아. 울트라 레어랑 뮤 특일이랑. 그게 이기는 거죠?
뮤, 뮤들은 다 무조건 이기는 거예요.
냉.
아, 뒤에 V, 브이맥스 있는 거 같은데?
있는 거 같아?
어, 퓨전이라고 써있는 거는 백 번,
오! 소희 나왔다!
오.
브이맥스 시우가 원하던.
오.
소희는 아직 모르겠어. 어, 나왔다. 자랑해주세요.
뮤, 뮤.
뮤 흉내 내봐요.
어!
오! 장시우!
우와! 뮤 났다, 뮤!
오! 시우가 이겼다!
오빠 비음비음을 주잖아.
아니, 나 하이원! 여기.
아,
대박.
오, 시우 대박!
나도 비음비.
뮤 하이퍼레어.
기쁨의 춤!
이야! 소희도 이거 있는데. 소희는, 어.
근데 이것보단 이게 더 좋은 거예요. 우와!
나. 이거 숨겨진 카드. 이거 백구, 백팔십, 백팔, 백, 백십팔 번째.
이거 무지개 루미오 카드인데.
엄마랑도 하이파이브.
백팔.
엄마 뽀뽀 한번 해줘야죠. 오. <laughs> 원래 안 해주는 뽀뽀를 해주네요.
네.
오, V카드.
또 나왔다.
오, 둘 다 하이, 하이퍼 레어 나왔네요. 오, 시우. 다 나왔네, 뮤.
어!
특일 빼고 다 나왔네.
어, 여기 나왔다. 펄스무비.
우와, 브이맥스.
아이, 뭐.
우와.
오, 또 나왔다. V. 펄스몬 V 나왔어요, 저희는.
어, 그래요? 어떤 거네요?
어, 뮤브이.
뮤 V. 오.
어쨌든.
다행이다, 야.
아니, 이거 너무 좋아.
좋아, 만족해.
어.
아빠 안아줘.
예!